일어났습니다. 8시 34분입니다. 얼마 잠을 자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피곤함은 좀 덜 만큼 잠을 잤습니다. 국경에서 짐 검사 때문에 짐이 정리가 안 됐어요. 짐을 다 꺼냈다가 다시 넣는 바람에 최대한 빨리 자려고 짐을 이쪽에다 다 치워놓고 그냥 잠만 이렇게 침낭을 펴서 잤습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이제 많이 춥진 않네요. 그냥 침낭만 덮고 자도 그냥 잘만 합니다. 오랜만에 차에서 잤는데 잘만 하네요. 그래도. 주유소에 사람들이 많아져가지고 빨리 출발을 했습니다. 차에 글씨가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관심이 많아졌어요. 왜 우리 동네는 왜 안 써있냐, 나도 쓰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먼저 걸어오는 사람들이 계속 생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은 기름 넣는 것 때문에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다가 여기 도시가 하나 보여가지고 이름은 모르겠는데 일단은 여기에서 잠깐 차를 세웠습니다. 밥 좀 먹고 가려고. 파프리카는 저쪽에 있고 이제 여기 앞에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 식당에 와가지고 고기를 시켰습니다. 아주머니가 신기한가 봐요. <laughs> 아살람 알레이쿰. <laughs>
Русский понимаешь, да?
응?
Русский.
아, 예, русский 예.
Не понимаешь. А o'zbek. Gapiryapsiz o'zbekcha.
우즈벡.
Qarang, chut-chut gapiryapsiz. Ha?
<laughs>
Biror ish bilan keldingizmi?
응?
Biror ish qilasizmi bu yerga? Nima ish qilasiz?
머시나.
Mashina?
응?
Moshinangizni.
머신.
Soting menga.
응.
Ha?
아니, 아니.
Yo'q.
<laughs>
O'zbekistonga og'aynilaringiz bormi? Og'aynilar, qarindoshlaringiz bormi? Qarindoshingiz bormi sizda O'zbekistonga? Uylanganmisiz?
다 먹었습니다.
Mo'yka berib ketardi.
바카. 밥을 먹고 나왔는데 약간 정신이 없어요 지금. 어제 국경에서 영혼까지 탈탈 털리고 나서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
Qayerdan mashina?
아, Korea. Korea. 아.
Koreya.
<laughs> Tourist.
Ha?
Tourist.
Turistlar.
아.
Zo'rlab yotibdilar.
아.
Toshkent, O'zbekiston, Tojikiston.
아. 허락도 없이 본네트 열어가지고 앞에 보고 있어요. 지금 테르메스까지 20km 정도 남았는데 이제 비가 그치고 해가 떴어요. 지금 날씨가 거의 봄 날씨예요. 제가 봤을 때는 영상 한 18도에서 20도까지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따뜻해요 지금. 지금 이거 하나만 입었는데 이 티도 지금 더워요. 지금 여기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제 파프리카는 이쪽에 있고 여기 앞에 호텔입니다. 제 방은 3층이고 1박에 30만 숨이니까 3만원 정도 됩니다. 돈이 없어가지고 돈을 뽑으러 가려고요. 여기 테르메스에는 호스텔도 없고 가장 저렴한 이제 호텔이 여긴 것 같아요. 나머지는 뭐 6만원 이상 넘어가는 그런 호텔밖에 없어가지고 그래도 가장 저렴한 호텔을 찾아서 왔습니다. 어제 여기 테르메스라는 도시에 잘 도착해가지고 국경에서 피로했던 그런 피로들을 잘 풀었습니다. 어제는 아무것도 안 하고 밖에 나가서 저녁 먹고 온 거 빼고는 계속 여기 숙소에서 쉬었습니다. 오늘은 여기 테르메스를 구경을 할 건데 이제 곧 있으면 여기 우즈베키스탄에 사는 친구가 저를 데리고 이곳 테르메스를 구경시켜준다고 합니다. 여기 테르메스는 4개의 국가가 이렇게 이어지는 곳이에요. 제가 넘어왔던 타지키스탄, 그리고 아프가니스탄, 그리고 투르크메니스탄, 우즈베키스탄, 이렇게 4개의 국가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저는 지금 우즈베키스탄 테르메스라는 곳에 있고 일단 친구가 오면은 오늘 테르메스라는 도시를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루시아나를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친구예요?
네. 조카?
가족?
아, 가족, 가족.
가족. 아, 여긴 어디예요?
박물관.
박물관.
네.
여기 박물관에 왔습니다.
BC 알아요? 이거는 BC에 있는 거. 옛날에.
여기서 발견한 거예요?
네, 여기서 찾았는 거예요.
테르메스.
찾았어요. 옛날에 처음 이거 도시 그 나왔잖아요.
네. 네네네.
우리 여기 테르메스에서 나왔어요.
처음에.
처음 다시.
아, 부다 있잖아요, 부다. 그 불교, 불교.
아, 불교, 아, 예.
아, 그거 우리나라에 찾았어요.
부다. 아, 있었는데 지금은 무슬림.
우리나라도 있었어요. 지금은 네, 많이 사람들이 무슬림이에요.
아, 이거 지금 부다 믿는 사람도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 봐봐요.
부다,
붓다.
여기도 불교가 있었구나.
여기, 네네네. 그때는 비행기 같은 거 없었잖아요.
네, 네, 네.
물건 살 때 우리나라에서 아랍 나라에 아니면 터키 나라에 가져갔어요. 그거.
아, 실크로드.
아, 실크로드 맞아요.
아,
이파키 연락. 실크는 우리 말로 이파키.
이빠키.
이파키. 그래서 이것 때문에도 우리나라 유명했어요.
오, 저기 이제 사마르칸트가 가운데고, 그다음에 저 밑에가 테르메스, 두샨베에서 또 이렇게 넘어오는 거죠.
네, 맞아요. 네. 가르시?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네.
그 위에는 카자흐스탄.
카자흐스탄.
네. 타슈켄트는 없는 것 같아요, 그때.
아, 신기하다.
이거 재밌어요, 나라 재밌어요. 우르간치 가봤어요?
우르간치 아직 안 가봤어요.
히바.
히바 이제 갈 거예요.
저기, 저기는 너무 재밌어요.
네.
언제 가요?
이제 부하라 갔다가 히바, 그 다음에 카라칼팍스탄으로 해서 카자흐스탄으로 다시 넘어가야 돼요.
아, 아, 네네네네. 오, 네네네.
네.
히바 너무 재밌어요.
히바, 아, 예, 히바.
히바 가보세요, 진짜로. 저기 봐봐요.
아, 히바, 예.
해바라고. 지금 히바. 옛날에 해바. 그거 밑에 부호로.
아, 해바.
테르메스 저기.
테르메스, 예.
테르메스도 옛날 이름. 지금까지 우하라 테르메스 옛날 이름.
박물관에 갔다가 식당에 왔습니다. 예, 비가 많이 와요.
이름은 이거는 자파니.
자파니,
자파니. 이거는 바르프.
바르, 바르, 자파니, 자르프.
바르프. 네, 맞아요. 바르프. 이거 버섯 있는 거. 유명한 거 이거 두 개. 네.
그러면 터키 말도 조금 할 줄 알아요?
저는 알아요.
음. 오, 한국어 할 줄 알고, 영어 할 줄 알고, 우즈베크어 할 줄 알고, 러시아어 할 줄 알고, 터키어, 그러면 5개.
영어. 네, 지금은 이거 배우고 싶어요.
와, 아랍어.
아랍어. 코란을 그냥 알아서 읽고 싶어요.
아, 아랍어 너무 어렵지 않아요?
어려워요.
제가 생각하기엔 러시아어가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한국말로도 가요는 여자한테도 남자 다 네, 아랍어는 이렇게 안 해요.
난 다,
바로 달라요.
아, 아랍어도 달라요?
네, 러시아처럼.
아, 아랍어가 진짜 어렵구나.
네.
고기가 나왔습니다. 이거 너무 많지 않아요? <laughs> 너무 많이 준 거 아니야? <laughs> 이거는 샤슬릭?
네.
오케이. 이거 나눠 먹을까요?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요.
아, 저는 안 먹어요.
안 먹어요?
네, 안 먹어요.
동생은?
당신 아니요, 아니요.
아, 아 그래?
물어봤어요.
아, 오케이.
아, 네, 먹어도 돼요.
테르메스에 있는 바자르에 왔습니다. 이거는 뭐예요?
이거 안에 고기 있어요.
아, 고기. 약간 한국의 편육 같은 그런 거.
먹고 싶어요? 이거 오빠장 이거 먹고 싶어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한국에 비슷한 게 있어서.
예, 있어요, 있어요.
예. 쌀도 있고, 이거는 한국 쌀하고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쌀.
예.
네, 이거 히바.
아, 히바.
히바쌀.
아, 히바쌀.
저기.
김치죠.
예, 맞아요.
여기 먹어봤어요.
먹어봤어요? 아, 네. 이거는 근데 짜요. 먹고 싶어요?
약간, 아니야. <laughs>
아니요. 근데 그거는 우리 고려인 사람들한테 배웠어요.
고려쌀.
네.
예, 맞아요. 얘는 어떤 과일이 인기가 많아요?
이거.
이거, 귤.
네, 귤, 맞아요. 이거 작은 귤 먹어봤어요?
작은 귤. 좀 사갈까요, 저거?
이건 너무, 네.
귤을 샀습니다. 이 1kg에 4,500원.
응.
그냥 구경하러. 소고기는 1kg에 75,000숨, 양고기는 85,000숨.
8만 원. 5천 원.
이런 건 다 중국에서 오는 거예요?
맞아요. <laughs> 중국 아니면 터키.
<laughs> 아,
오리지널 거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못 사요.
비싸서.
비싸니까. 네. 비싸서. 네.
Ha,
아.
Nima?
아.
Молодец.
가방을 사기로 했습니다.
네, 가방을.
<laughs> 21,000원? 21만 숨?
네. 네.
아, 보리.
Wheat, 아, 보리, 보리.
아, 보리, 보리.
아, 이거 wheat로 만들었어요.
아, 보리로.
설탕 없어도 너무 달아요.
오.
먹어볼게요. 이거 먹어보세요. 하나 살게요. 괜찮아? 괜찮아요?
Qancha ekan shu? 8.
괜찮아요.
사줄 거예요?
제가 살게 얼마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살게요.
<laughs>
8,000원이에요. 비싸지 않아요.
8,000원? 1,000숨? 숨.
8,000숨.
이거 작은 거?
작은 거예요.
네, 좋아요.
말씀 하나 오면?
지금 시장에서 나와가지고 제가 여기 우즈베키스탄 와서는 한 번도 버스를 안 타봤는데 이제 버스를 한번 타보기로 했습니다. 버스 타는데 1,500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거의 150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Assalomu alaykum.
Va alaykum assalom.
<laughs>
Yaxshimi, zo'rmi?
아, yaxshi.
Ha, bu biladi o'zbekcha.
O'zi
<laughs>
Ha, yaxshi.
o'rganyaptilar, ha.
아, 지금 정전, 정전.
자주, 네, 정전.
아, 불이 나갔구나 지금.
네.
Ber, mayli, mehmon, hech narsa qilmaydi.
Bitta beradi.
Shu.
Qanday qo'yadilar?
이거 아, 자동차에다가 냄새.
자, 네. 선물로 주고 있어요.
그렇구나.
오케이.
Rahmat.
Rahmat deyapti.
<laughs> Sog' bo'l.
이거는 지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그쵸?
네, 새 거예요. 네.
어.
얼마 안 됐어요.
Ha, bo'ladi. Bo'ladi. Mana bu eng katta
와.
Yo'q, beraymi?
Bug'doyni o'stirib, ko'p o'sib, ko'p ko'p o'sib ketmaydi. Suvini olamizda,
어.
아,
suvini bunga solamiz keyin.
그 보리를 먼저 그냥 넣고 물 넣고 이거 blender로 하고 그 물을 여기 넣어요.
아.
기름 조금만 넣고 밀가루도 조금 넣어요.
기름 조금 넣고. 아, 밀가루도 좀 넣고.
네, wheat 가루.
Necha kilo bug'doy bo'lsa, keyin qaynatamiz.
아, 그리고 이거 1kg 하면 가루를 3kg 넣어요. 그리고 이거 안에 stone 있어요. 많이 stone 많이 있는데 내일
아.
Hozir qaynab, qaynab quyiladi.
아침에 이거 돼요.
아, 내일 아침까지.
네, 아침까지 해요.
어. <laughs>
네. 지금 여기 물이 없어져요. 근데 없어지면 다시 넣어가고 네.
아, 또 넣고. 아. 한국에도 비슷한 거 있어요.
있어요?
네. 한국은 이거 보리로 안 만들고 그 이제 도토리 그거를 갈아서 밀가루 조금 넣고.
네. 아, 네네. 네. 아, 비슷해요.
예. 예.
먹어본 적 있는 것 같은데요. 색깔도 이렇게.
맞아요. 색깔도 이런, 예, 예, 예.
맞아요. 네.
맞아요.
먹어봤어요.
<laughs>
O'rgating. 안 보여요. <laughs>
Hozir chappaga qo'yish kerak.
아, yo'q, ko'rsa bo'ldi shunaqa.
아, 안에 돌이 있구나.
네.
Tagiga yopishmasin deymizda, tosh tashlaymiz ichiga.
아, aytdim.
어.
재밌죠? 네.
<laughs>
저도 재밌어요. <laughs> 아, yaxshi qilyapmanmi deb so'rayapti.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잘하고 있다고요.
<laughs>
네.
내가 하면 망칠 것 같아.
네. 됐어요.
Rahmat.
Kiringlar uyga, choy ichinglar.
Yo'q, ketamiz. Hozir ko'chada sumalak ko'rib qoluvdik. Keyin niyat xolis ekan, chiqib qoldi sumalak qilaylik.
Men bilib qoldim.
Ha, mana 5.
I've been in your waters, been knocking at your door. I know one thing for sure, I've never been so close before. It's one way or the other, no way in between. I ain't getting any younger.